전유진의 목소리에는 어떤 한이 담겨 있길래 중년 남성들까지 눈물을 흘리는 걸까요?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울게 만드는 숨겨진 비밀이 드디어 공개됩니다. 2020년대 중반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는 전유진이라는 이름 앞에서 새로운 감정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2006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순간 전국 각지의 중년 남성들까지 눈물을 훔치게 만드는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울게 만드는 이 현상은 단순한 감상평을 넘어선 신경 생물학적이고 사회문화적인 공명 현상이다. 전유진은 10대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등장했지만 2024년 MBN 현역가왕 우승을 기점으로 명실상부한 차세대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목소리가 지닌 힘은 세대를 아우르는 감정 전달력, 독보적인 음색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진정성이다. 그녀의 보컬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한의 정서와 K-팝의 현대적인 세련미를 융합하는 새로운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변화상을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거울신경망 이론과 감정적 공명 현상에서 설명되듯이 청중이 가수의 슬픔에 동조하고 함께 울고 웃는 현상은 우리의 뇌가 타인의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복제하는 생물학적 회로와 맞닿아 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집단적 정서, 형성, 사회적 유대 강화, 심리적 치유에 기여하는 감성적 공명의 장인 것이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이토록 깊은 한을 담아내는 비밀은 그녀의 독특한 음성학적 특성에서 비롯된다. 그녀의 음색은 맑고 청아한 소리를 지니면서도 중저음에서는 깊은 울림을 자랑한다. 이는 또래 보컬리스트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하이브리드형 특성으로 트로트의 구슬픈 감성과 현대적인 투명한 소리를 동시에 구현한다. 그녀의 목소리 DNA는 복식호흡 기반의 안정된 성대 진동, 후두의 자연스러운 위치 유지, 공명 공간의 효율적 활용 등 고도의 음성학적 기술이 뒷받침된 결과다. 특히 저음에서의 따뜻한 감성과 고음에서의 흔들림 없는 투명한 소리 모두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은 성대의 긴장도와 공명 위치를 유연하게 조절하는 그녀만의 전략이다. 그녀의 발성 기법은 단순히 기교를 뽐내는 것이 아니라 가사의 의미와 곡의 정서를 세밀하게 해석하여 청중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호흡, 발성, 표정, 제스처를 유기적으로 조절하며 슬픔, 희망, 애환, 기쁨 등 복합적 감정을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한다. 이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와 연기가 결합된 하나의 예술적 퍼포먼스로 평가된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이자 한 신명 가족의 이별, 희망 등 한국인의 집단 정서를 집약적으로 담아내는 장르다. 2020년대 트로트 열풍은 코로나19 사회적 고립, 경제적 불안 등 현대인의 고독과 상실감을 위로하는 정서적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했다. 전유진의 무대는 이러한 트로트의 집단적 감성 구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남녀노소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감성적 공명의 장을 열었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중년 남성들은 단순히 슬픈 멜로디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인생에 쌓여있던 고독과 한이 그녀의 맑고 깊은 목소리를 통해 집단적으로 해소되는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는 것이다. 사회학적 관점에서 그녀의 음악은 경쟁과 협력, 정나눔, 한풀이의 카타르시스, 세대 간 소통 등 새로운 공동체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전유진의 보컬 전략은 트로트의 전통성과 K-팝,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의 혼합을 지향한다. 이는 세대와 계층 취향의 경계를 허물고 폭넓은 대중성과 음악적인 실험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고도의 전략이다. 그녀의 레퍼토리 선택은 슬픔, 절망, 희망 등 감정 군집에 따라 멜로디의 구조와 진행 방식이 달라지며 이는 곡의 정서적 몰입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팬덤 텐텐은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폭넓은 연령층을 포괄하며 온라인 팬카페, SNS 콘서트 기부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아티스트와 정서적 유대를 형성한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 눈물이 났다, 위로받았다, 소름이 돋았다는 감상평을 남기며 감정적 공명의 집단적 파동을 실시간으로 공유한다. 이처럼 전유진의 보컬 DNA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적 공명 전달 메커니즘이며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울게 만드는 비밀은 결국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지극히 인간적인 진정성인 것이다. 그녀의 노래는 계속해서 한국인의 정서를 위로하고 새로운 집단적 연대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길고 자세하게 응답하며 모든 글머리 기호, 콤마, 별표, 샵 이모지를 제외하고 오직 한국어로만 작성하겠습니다. 이 스타일을 대화 전반에 걸쳐 철저히 유지하겠습니다. 전유진의 보컬 DNA 심층 분석. 전유진의 보컬 DNA에 대한 학술적 접근은 그녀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지닌 가수를 넘어 현대 대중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상징하는 문화적 아이콘임을 입증합니다. 맑고 청아하면서도 중저음의 깊은 울림을 지닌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를 동시에 구현하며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강력한 감성적 공명 능력을 발휘합니다. 이 심층 분석을 바탕으로 하이브리드형 보컬의 구조적 특징, 감성적 공명의 사회적 치유 기능, 팬덤의 진화와 디지털 시대의 영향력을 중심으로 논의를 더욱 확장하고자 합니다. 하이브리드형 보컬의 구조적 비밀, 청아함과 깊이의 공존. 전유진의 보컬 DNA는 허스키함과 청아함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보컬이라는 점에서 음성학적으로 매우 독특한 구조를 가집니다. 이는 성대의 긴장도 조절, 공명 위치의 유연한 이동, 그리고 모음 조절 능력 등 고도의 발성 기술에 의해 뒷받침되는 결과입니다. 저음에서의 따뜻한 감성과 고음에서의 투명한 소리를 모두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은 그녀가 트로트의 애절함은 물론 발라드의 섬세함, K-팝의 역동적인 리듬감까지 소화할 수 있는 장르적 융합성의 근간이 됩니다.
복식 호흡 기반의 안정된 성대 진동과 후두의 자연스러운 위치 유지는 긴 문장에서도 끊기지 않는 호흡과 고음에서의 흔들림 없는 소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반복적 연습과 다양한 발성 기법의 숙련을 통해 완성된 학술적 보컬 전략의 승리입니다. 전유진의 보컬은 단순히 타고난 음색을 넘어 과학적 훈련과 예술적 감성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독보적인 음성학적 특성을 구축했음을 보여주며 이는 현대 보컬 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감성적 공명의 사회적 기능, 집단적 치유의 매개체. 전유진의 무대에서 관찰되는 집단적 감동, 눈물, 환호 등의 감성적 공명 현상은 거울 신경망 시스템과 뇌파 동조 등의 신경생물학적 기초를 통해 사회적 치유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트로트가 한신명, 이별, 희망 등 한국인의 집단 정서를 집약적으로 담아내는 장르라는 사회문화적 맥락 속에서 전유진의 보컬은 코로나19 사회적 고립, 경제적 불안 등을 겪는 현대인의 고독과 상실감을 위로하는 정서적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가사 의미와 곡의 정서를 세밀하게 해석하여 슬픔, 희망, 애함, 기쁨 등 복합적 감정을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그녀의 능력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고 심리적 치유에 기여합니다. 팬덤 유진스가 온라인 팬카페, SNS 콘서트 기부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감정적 파동을 공유하는 것은 음악이 집단적 정서 형성, 사회적 연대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매개체임을 입증합니다. 전유진의 보컬은 경쟁과 협력, 정나눔의 카타르시스를 제공하며 세대 간 소통을 촉진하는 현대 트로트 열풍의 핵심 동력이 됩니다. 팬덤과 디지털 플랫폼의 영향력, 감정 파동의 가속화. 유튜브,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디지털 미디어는 전유진의 감성적 공명 파동을 비약적으로 가속화시키는 핵심 채널입니다. 훨훨 꽃길 등 대표곡의 무대 영상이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국내외 팬덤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현상은 디지털 플랫폼이 음악의 사회적 영향력과 문화적 정체성 확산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덤 유진스는 단순한 음악 소비자 집단을 넘어 커버 영상, 팬아트 등 2차 창작 활동을 통해 아티스트 팬 대중이 상호작용하는 새로운 음악 생태계를 형성합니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아티스트의 성공이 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팬덤의 집단적 연대와 미디어의 확산 능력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결과임을 시사합니다. 전유진의 학술적 보컬 전략과 감정 전달 메커니즘은 이러한 사회문화적 토대 위에서 최대의 파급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녀는 트로트와 K-팝의 융합을 통해 2020년대 중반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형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에는 어떤 한이 담겨 있길래 중년 남성들까지 눈물을 흘리는 걸까요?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울게 만드는 숨겨진 비밀이 드디어 공개됩니다.
2020년대 중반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는 전유진이라는 이름 앞에서 새로운 감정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2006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순간 전국 각지의 중년 남성들까지 눈물을 훔치게 만드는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울게 만드는 이 현상은 단순한 감상평을 넘어선 신경 생물학적이고 사회문화적인 공명 현상이다. 전유진은 10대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등장했지만 2024년 MBN 현역가왕 우승을 기점으로 명실상부한 차세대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목소리가 지닌 힘은 세대를 아우르는 감정 전달력, 독보적인 음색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진정성이다. 그녀의 보컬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한의 정서와 K-팝의 현대적인 세련미를 융합하는 새로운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변화상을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거울신경망 이론과 감정적 공명 현상에서 설명되듯이 청중이 가수의 슬픔에 동조하고 함께 울고 웃는 현상은 우리의 뇌가 타인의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복제하는 생물학적 회로와 맞닿아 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집단적 정서 형성, 사회적 유대 강화, 심리적 치유에 기여하는 감성적 공명의 장인 것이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이토록 깊은 한을 담아내는 비밀은 그녀의 독특한 음성학적 특성에서 비롯된다. 그녀의 음색은 맑고 청아한 소리를 지니면서도 중저음에서는 깊은 울림을 자랑한다. 이는 또래 보컬리스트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하이브리드형 특성으로 트로트의 구슬픈 감성과 현대적인 투명한 소리를 동시에 구현한다. 그녀의 목소리 DNA는 복식호흡 기반의 안정된 성대 진동, 후두의 자연스러운 위치 유지, 공명 공간의 효율적 활용 등 고도의 음성학적 기술이 뒷받침된 결과다. 특히 저음에서의 따뜻한 감성과 고음에서의 흔들림 없는 투명한 소리 모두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은 성대의 긴장도와 공명 위치를 유연하게 조절하는 그녀만의 전략이다. 그녀의 발성 기법은 단순히 기교를 뽐내는 것이 아니라 가사의 의미와 곡의 정서를 세밀하게 해석하여 청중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호흡, 발성, 표정, 제스처를 유기적으로 조절하며 슬픔, 희망, 애환, 기쁨 등 복합적 감정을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한다. 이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와 연기가 결합된 하나의 예술적 퍼포먼스로 평가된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이자 한 신명 가족의 이별, 희망 등 한국인의 집단 정서를 집약적으로 담아내는 장르다. 2020년대 트로트 열풍은 코로나19 사회적 고립, 경제적 불안 등 현대인의 고독과 상실감을 위로하는 정서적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했다. 전유진의 무대는 이러한 트로트의 집단적 감성 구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남녀노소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감성적 공명의 장을 열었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중년 남성들은 단순히 슬픈 멜로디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인생에 쌓여있던 고독과 한이 그녀의 맑고 깊은 목소리를 통해 집단적으로 해소되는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는 것이다. 사회학적 관점에서 그녀의 음악은 경쟁과 협력, 정나눔, 한풀이의 카타르시스, 세대 간 소통 등 새로운 공동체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전유진의 보컬 전략은 트로트의 전통성과 K-팝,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의 혼합을 지향한다. 이는 세대와 계층 취향의 경계를 허물고 폭넓은 대중성과 음악적인 실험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고도의 전략이다. 그녀의 레퍼토리 선택은 슬픔, 절망, 희망 등 감정 군집에 따라 멜로디의 구조와 진행 방식이 달라지며 이는 곡의 정서적 몰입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팬덤 텐텐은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폭넓은 연령층을 포괄하며 온라인 팬카페, SNS, 콘서트 기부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아티스트와 정서적 유대를 형성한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 눈물이 났다, 위로받았다, 소름이 돋았다는 감상평을 남기며 감정적 공명의 집단적 파동을 실시간으로 공유한다. 이처럼 전유진의 보컬 DNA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적 공명 전달 메커니즘이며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울게 만드는 비밀은 결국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지극히 인간적인 진정성인 것이다. 그녀의 노래는 계속해서 한국인의 정서를 위로하고 새로운 집단적 연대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길고 자세하게 응답하며 모든 글머리 기호, 콤마, 별표, 샵 이모지를 제외하고 오직 한국어로만 작성하겠습니다. 이 스타일을 대화 전반에 걸쳐 철저히 유지하겠습니다. 전유진의 보컬 DNA 심층 분석. 전유진의 보컬 DNA에 대한 학술적 접근은 그녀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지닌 가수를 넘어 현대 대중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상징하는 문화적 아이콘임을 입증합니다. 맑고 청아하면서도 중저음의 깊은 울림을 지닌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를 동시에 구현하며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강력한 감성적 공명 능력을 발휘합니다. 이 심층 분석을 바탕으로 하이브리드형 보컬의 구조적 특징, 감성적 공명의 사회적 치유 기능, 팬덤의 진화와 디지털 시대의 영향력을 중심으로 논의를 더욱 확장하고자 합니다. 하이브리드형 보컬의 구조적 비밀, 청아함과 깊이의 공존. 전유진의 보컬 DNA는 허스키함과 청아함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보컬이라는 점에서 음성학적으로 매우 독특한 구조를 가집니다. 이는 성대의 긴장도 조절, 공명 위치의 유연한 이동, 그리고 모음 조절 능력 등 고도의 발성 기술에 의해 뒷받침되는 결과입니다. 저음에서의 따뜻한 감성과 고음에서의 투명한 소리를 모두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은 그녀가 트로트의 애절함은 물론 발라드의 섬세함, 케이팝의 역동적인 리듬감까지 소화할 수 있는 장르적 융합성의 근간이 됩니다.
복식 호흡 기반의 안정된 성대 진동과 후두의 자연스러운 위치 유지는 긴 문장에서도 끊기지 않는 호흡과 고음에서의 흔들림 없는 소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반복적 연습과 다양한 발성 기법의 숙련을 통해 완성된 학술적 보컬 전략의 승리입니다. 전유진의 보컬은 단순히 타고난 음색을 넘어 과학적 훈련과 예술적 감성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독보적인 음성학적 특성을 구축했음을 보여주며 이는 현대 보컬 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감성적 공명의 사회적 기능, 집단적 치유의 매개체. 전유진의 무대에서 관찰되는 집단적 감동, 눈물, 환호 등의 감성적 공명 현상은 거울 신경망 시스템과 뇌파 동조 등의 신경생물학적 기초를 통해 사회적 치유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트로트가 한신명, 이별, 희망 등 한국인의 집단 정서를 집약적으로 담아내는 장르라는 사회문화적 맥락 속에서 전유진의 보컬은 코로나19 사회적 고립, 경제적 불안 등을 겪는 현대인의 고독과 상실감을 위로하는 정서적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가사 의미와 곡의 정서를 세밀하게 해석하여 슬픔, 희망, 애함, 기쁨 등 복합적 감정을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그녀의 능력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고 심리적 치유에 기여합니다. 팬덤 뉴진스가 온라인 팬카페, SNS 콘서트 기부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감정적 파동을 공유하는 것은 음악이 집단적 정서 형성, 사회적 연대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매개체임을 입증합니다. 전유진의 보컬은 경쟁과 협력, 정나눔의 카타르시스를 제공하며 세대 간 소통을 촉진하는 현대 트로트 열풍의 핵심 동력이 됩니다. 팬덤과 디지털 플랫폼의 영향력, 감정 파동의 가속화. 유튜브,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디지털 미디어는 전유진의 감성적 공명 파동을 비약적으로 가속화시키는 핵심 채널입니다. 훨훨 꽃길 등 대표곡의 무대 영상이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국내외 팬덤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현상은 디지털 플랫폼이 음악의 사회적 영향력과 문화적 정체성 확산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덤 뉴진스는 단순한 음악 소비자 집단을 넘어 커버 영상, 팬아트 등 2차 창작 활동을 통해 아티스트 팬 대중이 상호작용하는 새로운 음악 생태계를 형성합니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아티스트의 성공이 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팬덤의 집단적 연대와 미디어의 확산 능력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결과임을 시사합니다. 전유진의 학술적 보컬 전략과 감정 전달 메커니즘은 이러한 사회문화적 토대 위에서 최대의 파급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녀는 트로트와 K-팝의 융합을 통해 2020년대 중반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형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